오늘도 사주를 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음, 음.
남자고요.
<laughs>
남자고.
이 사람 친구면 되게 좋겠네.
왜요? 운이 좋아요?
똑똑하잖아요.
음,
아니, 너무 똑똑하면 또 피곤하지. 이 사람은 이제 52이잖아요. 그죠?
네.
52살인데 높은 곳에 올라가서 명성을 쌓으라는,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좋다?
음,
어릴 때보다. 그리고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물이 쌓인다.
어,
되게 되게 모범생 같은 이미지? 학교 다닐 때 왜 공부 잘하고 교회 오빠 같은 이런 스타일, 뭐 좀 보면 지겨울 것 같은 이미지.
음,
생긴 게.
재미없을 것 같은.
막 그냥 보면 재미없을 것 같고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마시고 되게 모범적인 것 같은 이미지.
음, 음,
되게 규율도 잘 따르고. 그래서 선생님들은 예뻐하는데 뭐 잘 꼰질릴 것 같고 막.
음, 네.
<laughs>
네네.
그런데 성격이 굉장히 완고해요.
음,
자기 주장도 강하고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만약에 싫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
네.
관계 회복이 안 돼요.
딱 싫으면, 야, 넌 끝이야. 약간 이런 스타일.
그러니까 자기 주장을 상대방을 위해서 굽힐 줄을 모른다 그래야 되나?
음,
그러니까 화해를 안 하는 거지. 네가 숙여. 내 말이 맞으니까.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. 관계가 어려워요, 치유하기가.
어,
대신 상대방이 또 숙이고 들어오면 잘 받아는 줘요.
네.
근데 상대방도 만약에 자기가 맞다고 우기면 조율이 안 돼요. 그냥 끝나는 거예요.
음, 음,
적으로 돌아서는 거지. 내 편일 때 되게 좋은 사람.
남의 편일 때는, 음,
남의 편일 때 짜증나는 사람이지. <laughs> 그러면 시끄러워요, 지금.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막 떠들고 다녀요, 막. 어딘가에서 막.
음,
이 사람 뭐 학교 다닐 때 왜 우리 대학 다닐 때 데모 같은 거 하잖아요. 그럼 앞장서서 막 이렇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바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지만 지나치게 선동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야 되나?
음, 음,
좀 그런 성격. 그런데 뭐 그냥 입 바른 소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. 되게.
음,
막 아닌 걸 맞다고 우기거나 이런 성격은 아니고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그냥 입 바른 소리를 잘한다.
네. 음,
입 바른 소리를 함에 있어서는 아래 위가 없다. 그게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친척이 됐든 친구가 됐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에서 굽히지 않는다.
내 말이 맞다.
그런 성격의 소유자 같아요.
아, 진짜 피곤한 스타일이네요.
그쵸. 학교 다닐 때 막 선생님한테 막 내가 조금만 잘못하면 막 가서 일러 바치는 애들 있잖아.
음,
그런 애들. 선생님들은 되게 예뻐하고 그런 이미지예요.
음,
교회 오빠 이미지.
네.
<laughs> 그런 스타일.
음,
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편일 때 되게 좋은 사람.
음,
근데 이 사람 사주가 좋아요. 뭘 해도 좋아요.
어,
앞으로 뭐 이렇게 승승장구라 그래야 되나?
네.
조금 그런 이미지예요.
높은 자리로 쭉쭉 올라갈 수 있을까요?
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은.
음,
뭐 굳이 조심해야 된다면 뭐 신수, 뭐 우리 새해 신수 보루잖아요.
네.
2025년도 내년을 기준으로 해서 을사년 뱀띠해에 이 사람 상문을 조심하면 그거 말고는 별걸 들어오는 게 없어요. 이 사람 전체적인 사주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.
음,
근데 지금 조금 시끄럽다 그러거든요. 뭔지 모르겠지만 이 시끄러운 게 뭐 조금 가라앉았으면 좋겠다.
음. 여지껏 말씀해 주신 분들 중에 제일 좋게 말씀해 주신 것 같네요.
이 사람 사주 좋아요.
음,
아, 이 사람 안 좋다 그래요?
아니요, 아니요. 선생님이 다른 분들 봐주셨을 때,
아, 나 다른 사람, 그쵸.
음,
뭔데 그렇지? <laughs> 뭐 하는 사람인데 그렇지?
이분의 사주는 정치인 한동훈 씨입니다.
한동훈이 누군지 몰라요.
아, 네, 그쵸. 뭐, 정치 쪽에 좀 어려우시면은, 모르실 수 있죠.
저는 탁재훈밖에 몰라요.
탁재훈 광팬이시죠?
네, 연예인은 탁재훈밖에. 아, 정치인이구나.
네.
좋은데? 교회 오빠.
네. 차기 대통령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영향력이 큽니다.
아, 되게 어린데?
네, 뭐, 다음 대선이나 아니면 그 다음 대선에는 한 번은 나오겠죠?
어.
대통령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
지금 이 사주로만 봤을 때는 되게 높은 자리를 향해서 올라간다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명성을 쌓으라는 사주거든요.
네.
그러면 충분히 가망성이 있지 않을까요?
선생님께서는 또 이거는 사주만 보고 정말 한동훈 씨가 누군지 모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사주만 보고 이제 기운을 말씀해 주신 거라고 이제 영상을 제작했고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그쵸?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.